과정 4차시 영상 BGM 설정부터 다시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영상의 배경음악이라고 할 수 있어요. 영상의 배경음악은 여러분들이 주제로 갖고 있는 타이틀에 맞는 음악을 선정하시면 되겠고요. 선생님과 첫 시간에 배웠던 저작권에 대해서 위배되지 않는 범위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기본 환경을 설정해야 하는데요. 영상 기본 환경은 4-1차시에서도 선생님이 설명했던 부분이에요. 근데 정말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 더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배경에 키네마스터로 들어갑니다. 키네마스터를 실행하시고 항상 설정 끝나고 재생이 다시 되지 않더라도 다시 앱을 실행시키시면 되고요. 그리고 기본 환경은 이 지점에서 진행을 합니다. 기본 환경, 그리고 기본 환경의 오디오 부분부터 보시면 마스터 볼륨이라는 거는 영상의 전체를 제어하는 거예요. 그래서 마스터 볼륨을 자동 조절 ON 켜주시면 되겠고, 오디오 fade in이라는 건 서서히 천천히 배경음악이 시작한다는 뜻이에요. 배경음악을 처음부터 꽝 하고 들어가고 싶으면 fade in을 안 하시면 되고, 맨 마지막 마무리도 비디오 부분도 천천히 시작할 건지 천천히 마무리할 건지, 내 영상은 마무리만 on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시작도 on 하시게 되면 천천히인데 얼만큼 천천히인지, 그리고 모든 영상의 편집을 전체적으로 한 커트당 몇 초를 진행하실 건지, 기본이 4.5고요. 화면 맞추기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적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 영상의 BGM은 설정이 끝났고요. 이제 앞에 보시는 것처럼 잠시 진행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자, 그 다음 영상을 내보내기라는 과정이 있는데, 영상을 내보내기 위해서는 여러분들이 내가 영상을 처음부터 끝까지 확인은 한번 하셔야 되겠죠. 그리고 완벽하게 마무리가 된 것 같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작업하신 건 프로젝트라고 해요. 내가 작업을 위해서 설정하는 과정들이죠. 근데 이 과정이 모두 끝난 다음에는 완벽한 동영상으로 만들어내야 됩니다. 그 동영상으로 만들어내는 과정을 내보내기 또는 인코딩이라고 합니다. 인코딩. 자, 그러면 인코딩을 하기 위해서는 마무리 작업을 해야 되겠다고 설명드렸죠. 그래서 영상의 엔딩을 먼저 편집하겠습니다. 엔딩이라는 건 자막 처리와 비슷하지만 맨 마지막에 기술감독 누구, 촬영감독 누구 이런 식의 메시지를 말합니다. 그래서 영상의 엔딩을 편집해 보겠습니다. 영상의 맨 마지막으로 이동을 합니다. 타임라인을. 그리고 레이어를 하나 넣어요. 레이어 또는 미디어를 넣어야 되겠죠. 미디어를 넣어주시면 돼요. 미디어. 그리고 마지막에 엔딩을 좀 길게 길게 빼주시고 이 지점을 말합니다. 이 지점을 말합니다. 그 다음 엔딩 작업의 길이를 조절하는 거예요. 이 엔딩 작업의 길이를 조정하시고 그리고 아래 텍스트 레이어를 터치합니다. 그러면 앞에 보시는 것처럼 텍스트 레이어를 선생님은 지금 The End라고 줬잖아요. 근데 그 The End라고 준 부분에 터치를 하시고 상단에 키보드 그림이 있었을 거예요. 여기 이쯤. 지금 현재 안 보이지만 이쯤 키보드 모양이 보였다면 키보드 모양을 터치하거나 텍스트 레이어를 터치하거나 그러면 이런 키보드 자판이 나옵니다. 그럼 키보드 자판을 누르시고 글씨를 써주시면 돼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엔딩으로 뭐 지금 선생님처럼 The End라고만 쓰고 싶다거나 또는 기술감독 누구, 촬영 누구, 제작 누구 이렇게 메시지를 써주시면 되죠. 자, 선생님 화면이 조금 더디게 늦게 반응을 보이더라도 여러분들이 이해하시고 각자의 메시지를 써주시면 돼요. 각자의 메시지를 입력. 조금만 대기합니다. 자, 입력하시고 잠시만요. 자, 입력하시고 나면 이렇게 편집 누구라는 이름이 나오고, 그리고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 지점을 dragging 해주시면 되죠. 손으로 dragging 잡아당기시고 그럼 글씨가 커질 겁니다. 그 다음 레이어는 아래 추가로 들어오신 게 보일 거고, 또 추가로 들어온 게 보일 거고, 아까 만들었던 The End라는 레이어는 뒤로 밀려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이 작업이 끝난 다음에는 In Animation이나 그냥 애니메이션 둘 중 하나를 넣어주시면 되겠죠. 또는 얘는 엔딩이니까 아웃 애니메이션을 넣어주시면 더 효과적이겠죠. 자, 보시겠습니다. 자, 화살표에 손을 대고 dragging을 해주시면 글씨의 확대가 이루어질 겁니다. 글씨를 확대해 주시고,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레이어 팔레트에서 만약 또 하나의 엔딩을 하나 추가로, 만약 얘 말고 추가로 하나 더 넣거나 그럴 땐 미디어를 선택해 주십니다. 근데 아니요, 저는 그냥 이어서 갈 건데요 한다면 지금 삽입되어 있는 레이어에 터치 후 이 끝지점의 점, 점, 점 구간을 늘려주시면 돼요. 어떻게? 우측으로 잡아당겨서 늘려주시면 레이어가 연장됩니다. 그리고 아래 텍스트 레이어를 터치하신 후 글씨를 추가하거나 아니면 이 글씨는 유지하고 싶어요. 전 이것도 있어야 해요. 한다면 추가는 레이어를 선택하신 후 T 레이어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럼 한번 보실게요. 레이어 구간을 터치 후 이 지점이겠죠? 늘려주세요. 그리고 늘려주신 후 레이어를 늘리신 후 글씨를 바꾸고 싶어요. 그러면 레이어에 텍스트를 써주시고 눌러주시고 그리고 촬영, 그 다음에 편집 등의 글씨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앞에 글씨가 삽입됐고 이 글씨에 효과를 주시려면 in animation, 그냥 in animation은 시작할 때, 아웃 애니메이션은 끝날 때를 말합니다. 자, 그러면 선생님과 같이 이 애니메이션 주는 작업을 같이 한번 다시 해보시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행해 볼게요. 잠시 대기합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자, 같이 보실게요. 키네마스터를 실행하시고 키네마스터를 실행하시면 이와 작업했던 영상 프로젝트가 나타납니다. 그러면 영상 프로젝트를 터치하신 후 편집 눌러주시고 다음 광고는 닫으신 후 선생님이 설명했던 대로 레이어 맨 뒤로 이동을 합니다. 그리고 터치 후 더 늘려주고 싶어요. 그러면 마지막 부분을 dragging 해서 늘려주시고 네, 늘어난 모습을 보실 수 있죠. 그 다음 선생님이 The End라고 쓴 이 텍스트 레이어를 터치했습니다. 그럼 글씨가 나타나고 아웃 애니메이션을 선택합니다. 어때요? 위로 닦아내기 효과를 줬습니다. 근데 선생님이 다시 스냅 닫히며 위로라는 걸 선택해 보겠습니다.
네, 효과 차이점 아시겠죠? 선생님은 위로 닦아내기, 그리고 적용. 네, 이렇게 하면 The end라는 내용이 들어가며 재생기간이 좀 길어졌죠. 그럼 선생님은 다시 이 재생 구간을 다시 줄이실 수도 있습니다. 너무 많이 줄어들었네요. 네, 자, 그러면 이 길이는 언제든지 재조정이 되니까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그리고 항상 작업이 끝난 다음에는 적용을 눌러주시면 돼요. 됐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마무리 작업으로 가겠습니다. 자, 이제 앞에 보시는 것처럼 내보내기 인코딩을 위해서는 자, 보십니다. 엔딩 편집을 지금 마무리했고요. 그리고 엔딩 편집 후에 재생 확인을 했으면 좋겠어요. 재생이라는 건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음량도 조정하고 그리고 영상의 길이도 적당한지 확인을 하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영상 재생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처음부터 앞으로 돌려놓고 재생 버튼을 눌러주세요. 재생. 그래서 재생이 진행되면 영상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이동이 되겠죠. 자, 그럼 이 타임라인이 끝까지 이동을 하게 될 겁니다. 그럼 다시 한번 확인해 보시겠습니다. 자, 재생이 됐는지 진행을 봤더니 이렇게 앞에 보시는 것처럼 내가 넣은 음악은 레이어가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 선생님이 특수효과 넣었던 벚꽃도 날리고 있고 그리고 마지막까지 잘 진행되는지 다시 한번 선생님 걸로 확인하겠습니다.
자, 같이 보시겠습니다. 자, 처음으로 이동 후 요 지점부터 볼게요. 그 다음 레이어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 지점을 눌러보시면 아래 배경 레이어, 텍스트 레이어, 특수효과 레이어 확인하실 수 있다고 설명드렸죠. 다시 한번 보실게요. 눌러보겠습니다. 터치. 자, 어때요? 텍스트 레이어, 효과 레이어, 배경음 레이어 한눈에 보이시죠? 다시 원래대로 복귀. 그리고 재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텍스트 나왔고요. 이제 벚꽃 나오는지 보시고요. 어때요? 잘 나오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조금 앞으로 뒤로 돌려봤습니다. 네, 텍스트 효과, 그 다음에 캘리그라피 효과. 자, 이렇게 해서 선생님 맨 마지막으로 돌려볼게요. 다시 재생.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됐어요. 그럼 선생님은 이제 인코딩 해도 될 것 같아요. 그럼 인코딩을 하기 위해서는 맨 위에 이 지점을 눌러주시면 인코딩을 할 수 있습니다. 즉 MP4 파일이 되고 갤러리에 저장이 되죠. 그럼 같이 해보시겠습니다. 누르시고 앞에 보시는 것처럼 해상도가 나오는데요. 해상도는 가장 좋은 해상도는 QHD겠죠. 근데 용량이 너무 커요. QHD에다가 맞춘다면 용량이 선생님 거 보시는 것처럼 100메가가 넘어요. 너무 크죠? 그럼 가장 이상적인 건 HD 720 정도면 온라인으로 보내기 가장 적당합니다. 여러분들 선생님께 제출할 때에도 적당한 크기가 아닐까 봅니다. 선생님은 지금 현재 29메가 정도 잡힌대요. 그리고 full name은 30이면 가장 적당합니다. 자, 내보내기 하겠습니다. 내보내기를 터치하시고 시간이 걸리니까 선생님 미리 해놨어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완료가 되면 이 지점에 선생님이 내보내기 했던 파일명이 나타납니다.
그럼 이 나타난 파일을 선생님이 미리 진행해 놨으니까 확인해 보실게요. 여러분들은 이 내보내기 누르시고 시간은 적어도 5분 이상 소요가 되실 겁니다. 그럼 선생님 거 한번 확인할게요. 각자의 갤러리로 가주시면 돼요. 각자 휴대폰의 갤러리, 선생님은 갤러리가 이 안에 들어있고요. 갤러리 폴더를 들어갑니다. 그리고 갤러리 폴더에 폴더가 따로 생겨요. 어떤 폴더냐면 카메라 폴더가 아닙니다. Export라는 폴더가 따로 자동으로 생겨요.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이 폴더에 자동으로 생성된 파일이 선생님이 지금 6개나 테스트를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터치해 볼게요. 터치. 그리고 방금 전에 했던 영상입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리고 저희는 무료로 사용하기 때문에 이렇게 키네마스터라는 워터마크가 남는다는 건 이해하시고 보셔야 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내보내기까지 마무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 내보내기 과정까지 다 진행이 되면 앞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파일명이 나타난다고 선생님이 설명드렸고요. 이건 어디 가서 확인하시라고요? 각자의 갤러리에 export라는 폴더에 가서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과제 용량 줄이기입니다. 결과 파일을 너무 크다. 아까 나는 HD로 했는데도 너무 커요. 그럼 플레이스토어로 이동을 하세요. 그리고 플레이스토어에 비디오 다이어트를 다운받으세요. 그 다음 비디오 다이어트를 설치해 주세요. 검색어에 비디오 다이어트예요. 그 다음 설치가 끝나시면 실행을 해보세요. 그럼 선생님이 잠시 보여드릴게요.
비디오 다이어트라는 앱을 설치하시고 나면 선생님이 설치를 미리 해놨습니다. 이런 앱이 설치가 되고요. 이 비디오 다이어트를 설치 끝나시고 나면 실행을 시켜보세요. 실행. 그럼 내 휴대폰에 있는 갤러리들이 쭉 나와요. 그중 선생님은 제일 첫 번째 있는 이 영상을 줄이고 싶어요. 그냥 터치만 하세요. 그 다음 자동으로 막 재생이 됩니다. 근데 이때 아래 보시면 16대 9 배율로 640에 360 사이즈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선생님 원래 게 28메가인데 11메가로 줄여주겠다는 의미입니다. 뭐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면 이 노란색 동그라미를 터치해 주시면 됩니다. 선생님 터치할게요. 터치. 그러면 얘가 조각조각 모아서 사이즈를 조절하는 중입니다. 그럼 용량을 줄이기 완료되겠죠. 그래서 이 용량 줄이기 작업은 어렵지 않아요. 아까 선생님이 설명했던 것처럼 어디로 가신다고요? 용량 줄이기는 플레이 스토어에 가서 비디오 다이어트를 설치하시고 설치 후 실행해 주시고 내가 원하는 영상을 터치, 그리고 그 영상을 조절하기 위해서 중앙에 있는 뭘 눌러주시면 된다고요. 동그라미 노란. 그럼 설치돼 다 되면 이렇게 떠요. 근데 이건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광고니까 닫기 하시고 다 됐대요. 보시는 것처럼 10메가로. 너무 빠르죠? 그럼 얘를 다운 받기, 그 다음 적용입니다. 자, 선생님 적용, 저장되지 않았대요. 그럼 삭제하시겠습니까? 물어보니까 주의하셔야 됩니다. 그러니 키네마스터처럼 적용하고 나오시면 안 되고 다운을 일단 해주셔야 해요. 네, 그럼 등등등등 없어요. 나중에 해주시면 되고요. 됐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역시 갤러리로 들어가시면 돼요. 갤러리 이전 단계, 그리고 이전 단계, 그 다음 이렇게 폴더가 또 따로 생깁니다. 그래서 선생님과 오늘 기억해야 되는 폴더는 export라는 폴더와 그 다음 비디오 다이어트라는 폴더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반드시가 아니라 용량이 너무 커서 좀 가볍게 줄이고 싶으실 때 비디오 다이어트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다시 앱은 어떻게 생겼다고요? 선생님이 지금 보여드리는 요 앱을 설치하시면 되겠습니다. 이건 용량이 클 때만 적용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용량 줄이기가 됐고 동영상을 불러오는 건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원하는 갤러리에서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노란색 동그라미만 눌러주시면 된다는 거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과제입니다. 오늘 과제는 선생님이 URL을 드리면 그 URL을 터치해 주세요. 그리고 URL을 링크를 클릭해 주시고 학번 이름, 단문 작성하신 다음에 영상의 첫 화면, 제일 첫 화면을 캡처하실 수 있죠. 스마트폰에서 화면 캡처 하신 후 이미지 첨부를 해주시면 돼요. 과제방이 있습니다. 이미지 첨부. 그러면 본인 휴대폰에서 첨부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아래 제출 눌러주시면 선생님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이틀을 어떻게 만들었는지 선생님이 확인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러니 영상의 가장 첫 화면을 스마트폰으로 캡처해 주시고 그걸 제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선생님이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과제 창이 뜰 거예요. 그러면 이름 적어주세요. 이름 홍길동 선생님만 예시로 해볼게요. 그 다음에 학번 있으시죠? 선생님 그냥 11023이라고 할게요. 그 다음 이미지 첨부 누르시란 뜻이에요. 그 다음에 캡처 이미지 휴대폰으로 진행하면 얘는 스마트폰 이미지라고 뜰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리고 제출하기 눌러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제출까지 눌러주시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 자, 과제 제출하신 날짜 모두 확인이 기록되니까 꼭 제출해 주셔야 합니다. 이렇게 해서 마무리 수업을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